자, 그리고 지금 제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 한 반 정도는 지금 아니 개폭격 체력 없는데 왜 집에 안 가? 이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에, 렙업으로 체력 채우면 되니까. 아, 저 어떡할까 지금. 궁 쓰기 전에 잡을 수는 있거든요? 한번 해볼까? 궁 쓰기 전에 잡을 거야 제발! 어, 이거 뭐야? 진짜 해놓으면은 괜찮은 애들인 것 같아요 진짜. 이 top 캐릭터가 매력 있는 애가 진짜 많아. 마르티스부터 시작해가지고 루비도 개쩔고 알파는 뭐 말이 필요 없고 엔간한 간직캐들은 진짜 다 top이야. 아, 근데 테리질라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적팀에 원딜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진짜. 테리질라 할 때 무조건 원딜 때리는 재미로 하거든요. 개꿀재미란 말이야 그게. 기네비어 top 좋아요. 아, 근데 기네비어는 하도 많이 해가지고. 아, 늘 딴 거 한다고요? <laughs> 페이크 하는 거죠. 예. 스스로한테 페이크 거는 거죠 젠장할. 아, 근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라푸라푸 개쩌는 거 진짜. 딜 겁나 센 거 아시잖아요. 예. 얘 한타 뭉쳐있는 데서 궁 한번 쓰잖아요? 게임 끝이야. 자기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냥 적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체력 80% 이상 다 까줘요. 아니 겁나 세 진짜. 아이 나 라푸라푸 너무 좋아. 근데 얘도 문제가 스킨이 너무 개쓰레기라서, 아니 꼭 쩌는 애들이 스킨이 이상해. 돈 벌기 싫은 거지 문톤이. 이런 애들 좀 멋있는 스킨 만들어봐. 너도 나도 다 라푸라푸 하지. 자, 일단 대기했다가 골드라인 가고. 오케이, 오케이. top에서 top 누구야? 아, 이런 뭐야 131인가? 조에드 자스크 131이네요? 아니 쟤네 이상한데? 저 뭐야? 가토가자 탱이라고 치면은 조자룡, 조에드, 자스크는 전부 다 top인데? 쟤네 뭐야? 싸웠나 보네? 싸운 거 아니에요 저거는? 조합 이상한데? 좋은 조합 절대 아니잖아요. 오, 부시 플레이 안 맞아. 그렇지. 너는 맞아 이 자식아. 그렇지, 바로 이 스택. 라푸라푸가 또 스택 모으면은 역전하는 맛이 또 쏠쏠하잖아요. 아직도 싸우고 있네. 야, 나 왔어. 나 블루 지켜주러 왔어. 나 2렙이야. 그렇지. 나 스택 모았어. 스택 모았어. 스택 모았어. 스택 모았어. 이 전면에도 딜이 있다. 이 자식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우 평 다 그렇지. 하하, 이거지. 이게 라푸 패시브라고 이 자식아. 로다이서 뭐가 임마 어디 그렇게 튀시나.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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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뭐야. 아 우리 팀 너무 세네. 아니 나 우리 팀한테 말렸어. 아, 우리 팀 딜을 이길 수가 없네. 아, 빨리 top 차이 왜 안 했지나 우리 팀. 적 팀에서 이제 나와야 되는데. 자스크 왜 안 내려? 이거 나와야 되는데. <laughs> 오, 씨.
아, 벌레 다 아, 이거 남은 거 하나 더 밟자. 그렇지. 아니, 왜 길가에 쓰레기를 버리고 그래? 내가 다 밟아버릴게. 같이 먹자, 경험치. 아, 나 궁 떴는데. 아, 이길 것 같은데. 저 자스크 4렙 되기 전에 발라야 되는데. 스택도 지금 다 모아가지고 역전 가능하거든요. 무조건 무조건 이기거든요. 궁 들어가면. 야, 이 자식아, 일로와 임마. 그렇지. 바로 또 돌려버려. 굴렁쇠 들어간다. <laughs> 이거지. 에, 완벽한 딜 계산. 에, 이거 집 가야겠지. 아니지. 욕심 부려야지. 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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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자, 나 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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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갈 거야, 나 안 갈 거야, 나 킬 먹을 거야, 나 킬 먹을 거야, 킬 먹을 거야. 뭐야? 아, 집 갈걸. 뭐야, 다 죽었네. 에, 라푸라푸 스택 쌓으면 치명타 보호막 생겨요. 그것 때문에 갑자기 역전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 때문에. 그리고 스택 다 모으면은 사거리 길어져요. 평타. 항상 스택 딱 모으고 다녀야죠. 언제 또 개처발릴지 몰라가지고. 하필 또 자스크라서 이제는 킬각 절대 없어요. 자스크 궁 뜨는 순간. 근데 자꾸 킬각을 주는 것 같아. 자, 그리고 지금 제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 한 반 정도는 지금 아니 개폭격 체력 없는데 왜 집에 안 가? 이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에, 좀 마세요 이거. 렙업으로 체력 채우면 되니까. 아, 저 어떡할까 지금. 궁 쓰기 전에 잡을 수는 있거든요? 한번 해볼까? 궁 쓰기 전에 잡을 거야 제발! 어, 이거 뭐야?
You have been slain.
나이스! 아, 좋아. Top에서 손해보면 당연히 밑에서 이득 봐야지. 대각선의 법칙이라 하죠. 아니, 뒤에서 조에드가 깜짝 놀랐네 진짜. 조에드 뭐야? 신속의 신발 들었네. 아니, 로밍을 하겠다가 그냥 로밍에 목숨을 건 거네. 이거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지. 봐봐. 아니, 조에드가 지금 사방팔방 돌아다니면서 다 쓸고 다녀요 지금. 야, 그럼 내 입장에서 살짝 젖자 쌓였네. 야, 너 궁 또 있냐? 너 궁 또 있으면 개사기다 진짜. 설마 궁 없겠죠? 또 있나? 체력 봐봐. 저 체력도 없는데. 거북이 먹었나? 쉴드 뭐야? 아주 얄미워 죽겠네 진짜. 지는 안 오고 가짜만 보내가지고. 와, 궁 있는 것 같아 움직임이. 아, 궁 냄새도 오지게 나는데? 아닌가? 똥냄새인가 이거? 아, 궁 냄새인데? 그럼 내 궁 냄새 어때 이거? 야, 이 자식은 내 거야! <laughs> 아, 뭐야! 야, 킬각도 못 보고. 아, 도대체 너가 볼 수 있는 게 뭐니 폭격아. 야, 저걸 이렇게 놓쳐버리네. 야, 쟤 사냥이냐? 사냥도 아닌데. 아, 대단하다 진짜. 아, 폭격아, 이러지 마. 이런 걸 보고 사람들이 이제 또 막 인간미가 느껴진다 하는데, 야, 이거 인간미가 아니라 그냥 짐승미예요 젠장. 네 발 달린 짐승도 이렇게 게임 안 해요. 에, 기다려 기다려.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그냥 내가 있기만 해도 쟤네 압박 받아. 궁 기다렸다가 큰 정보 하나 있잖아요. 위에서 자스크가 궁을 쓰고 왔잖아요. 죽은 거야 나한테. 들어와.
야, 궁 없고. 저 뭐야, 거북이 신기 버프도 이제 곧 끝나거든요? 어, 뭐야. 아, 둘이 싸우게 해줘. 아, 풀스프로는 오지마. 다 들려. 자스크가 리얼 까다롭긴 해. 그래서 제가 맨날 자스크 하라는 거예요. 진짜 자스크 너무 좋아. 아, 저기 1스킬 딜이 말이 안 돼. 근데 문제는 직접 하면은 딜 개쓰레기예요. 자스크가 전형적인 내가 맞으면 겁나 아픈데 내가 패면 겁나 약한 그 챔피언 중 하나거든요. 이게 이렇게 또 맞다 보면 자스크 겁나 세다, 나도 해봐야겠다 하면은 겁나 약해요. 내가 내 입장에서 또 자스크 궁극기 때리다 보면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가 자스크에서 자스크 궁 쓰잖아요? 내 궁도 죽고 나도 죽어. 그게 너무 문제예요. 자스크는 그것만 빼면은 진짜 아름다운 챔피언이거든요. 아, 나 딜 겁나 센데 진짜. 아까 못 본 킬벅. 아, 알았어. 아이, 뭔데? 바뀐 게 없구만. 나 패시브 있어. 나 패시브 간다. 패시브 써? 뭐야 이거? 야, 이 자식아. 봐봐, 이 얄미워 죽겠어. 야오, 나이스. 안돼, 제발 나이스. 아, 뭐야. 와, 이거 근육 아니었으면 죽었다 진짜. 얄미우니까 니나 이거 맞아라. 그렇지. 와, 아니 너무 세다 인간적으로. 템 뭔데? 아니 막말로 마법 지팡이 두 개에다가 어? 이거 하나 떴는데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 아예 딜교 자체가 안 되네. MCL이요? 아, 이거 버그 걸려갖고 튕겼어요. 잘 싸우고 있었는데 아, 이거 문톨한테 견제당해가지고 젠장할. 다음 기회를 노려야죠. 궁 또 있나? 자스크 궁쿨 몇 초인지 아세요? 40초인가? 내 거랑 똑같나? 내게 더 짧을 텐데. 내 것도 40초네. 아, 이거 자스크랑 안 놀게요. 그냥 top 버릴게요 이거. 아, 이거 좀 오바야. Top 안 갈래. 아니 차라리 다른 데서 5kill 하는 게 더 나아 진짜. 자스크 하나 잡는 거보다 다른 캐릭터 5명 잡는 게 훨씬 편해요. 아, 너무 짜증나. 내 상대는 조자룡이지. 조자룡 몇 데스야? 아, 2death 했네 벌써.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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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쪼이 들어간다. 그렇지. 자, 요쯤 있다, 요쯤 있다, 요쯤 있다. 튀었다 생각했는데 이 자리에 라푸라푸가 왜 있어? 아이 뭐야. 얘 또 있네 여기. 와, 나 딜 겁나 센데? 그거 안 돼.
Turtle resurrecting soon.
오!
Ally has been slain.
안 돼. 그렇지. 오!
Killing spree.
나이스. 뭐야, 다 잡았나? 야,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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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오, 쉴드 꿀잼. 적당히 해. 그렇지. 어디.
Kill.
아, 근데 어차피 게임 끝난 거라서. 아니, 고생도 세다. 아니, 고생 5대 셌는데 왜 이렇게 세? 내 용기가 부족해서 그런가? 쫄아서 그런가? 아니, 내가 돈을 압도적으로 더 많이 벌었네. 아, 내가 쫄 필요가 전혀 없네. 괜히 혼자, 뭐야, 혼자 위축돼서 그런 거였어. 아, 그냥 싸웠으면 이긴 건데.
Under attack.
아, 쫄지 말자 상훈아. 가자 가자. 보여주자 보여주자. 그렇지. 괜찮아요 이거. 거북이만 지키면 되죠. 포탑이 뭐가 중요해. 거북이가 제일 중요하지. 자, 여기다 버리고 이거 하나 먹으면 돼. 야야야, 너랑 놀아야 돼. 너가 제일 만만해. 에이 자식아. <laughs> 이거지. 자기 수준에 맞는 사람이랑 노는 거예요. 오, 뒤에 포레코 오는데. 그렇지. 그래? 한 박자 쉰 그래? 보여주나? 아, 나도 하나 잡아야 돼. 나 오버데스란 말이야. 그래 보여주나? 나이스. 그래? 아 뭐야. 쟤 다 피했어. 세 명이 쌌는데 다 피했어. 뭐야 이거. 안돼 제발. 아, 나도 미안해 미안해. 안 미안해 이 자식아. <laughs> 이거지. 아니 적당히 해. 바로 뚝배기 날려버려. 아, 내가 먼저 동네 북인 줄 알아. 어? 근데 궁극기가 겁나 아프잖아. 그렇지. 이거나 먹어라 임마. 나 너무 동네 북으로 생각하는데 진짜? 방금 제 궁극기 봤죠? 그냥 엑스칼리버야. 얘 궁 없어. 얘 찌질이야. 그렇지. <laughs> 아니 혼자서 나 그렇게 잘 패더니, 어? 그때 친구도 데리고 오니까 아무것도 못하는구만. 적당히 해야지. 이 게임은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야. 라푸라푸가 유일하게 상대팀 입장에서 만만하다. 뭔 말이에요. 장난 아닌데 지금 겁나 센데. 아, 싸울 때쯤 우리 체력 없는 거 아니야? 제발 이럴 줄 알았어. 나이스! 굴려버려. 몰라 임마. 안 죽을 거야. 아. 영주 누가 먹었어? 영주 어떻게 됐어? 영주 누가 먹었어요? 영주 못 먹었나? 아, 이거 못 봤는데? 그만큼 또 싸움에 집중했다는 거죠. 아, 먹었어요? 아, 다행이네. 야, 근데 세이버 뭐야? 내가 세이버 할 때 저 정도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 세냐? 원래 세이버가 그 느낌이거든요. 내가 너를 죽인다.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 생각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얘는 나만 너 죽인다 이 생각으로 들어가네.
Your team destroyed
얘 확실히 마인드 차이가 있나봐. 야, 이거 지면은 나 좀 대역죄인 될 것 같은데. 아니 차라리 이럴 거면은 아 그냥 여왕의 날개나 갈걸. 아 그냥 좀 버틸걸 젠장할. 아니 한타할 때 고센이 왜 이렇게 아프냐 진짜. 좀 모여야 되나? 우리 하나하나씩 다 죽는데 이거? <clears throat> 물론 이렇게 한 이런 그림 한 10번 나와도 별로 불리할 것 같진 않거든요 우리 팀이. 근데 빨리 끝내야 되니까. 유부남한테 형 나랑 사귀자. 유부남한테. 유부남이라서 빡치는 게 아니라 형이라서 빡치는 거예요. 그러지 마요 진짜. 흔들리지도 않아. 오, 나 몇 인궁이야. <laughs> 안녕. 그렇지. 딜 어때? 내 딜 어때? 너 그렇게 딱딱하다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안 가 임마. 네 친구 다 숨은 거 다 봤어. 야, 와, 나 딜도 없어. 아, 내가 가진 게 뭐야? 나이스! 굴렁쇠 있다 이 자식아. 오. 안돼. 그렇지.
되나? 들어갔어 우리 팀? 누군데? 세이버 각 보는 중? 야, 자스크 궁 끝나면 들어가면 돼. 와, 그 와중에 프랭코 그랩도 살아있고. 나이스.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너무 쫄보였나? 아, 이거 패시브까지 있었는데 이게 사람이 세 번 죽으니까 너무 개쫄보가 되네. 근데 이거 어차피 나중 가면은 프랭코 자체가 1tier 탱커가 아니잖아요. 딱딱한 게. 근데 그 뭐야, 완전 딱딱함이 아니란 말이에요, 탱킹 능력이. 근데 그 부족함을 라푸라푸가 채워준단 말이에요. 아, 얘는 진짜 어그로 끌기 킹이거든요 진짜. 아까 누가 그랬잖아요. 적팀 입장에서 잡을 거 라푸라푸밖에 없다고. 잡으러 오겠지 뭐. 왔다가 그냥 그냥 나오고 가는 거야. 인장 뭐냐 나. 죽으면 무도회네. 왔다 왔다 왔다. 진짜 왔다 진짜. 아, 이 자식아 선궁 때려버려 적당히 해. 오, 너도 센데? 내가 너무 셌다. <laughs>
Enemy has been slain.
홍군형 냈잖아요. 자스크가 왜 안 죽었냐면은 제가 1스킬이 돌아오는 스킬이 아니었어요.
Destroyed a turret.
그냥 발사만 하고 끝나는 스킬이었어요. 만약에 1스킬이 변신 전 상태로 썼다가 돌아오는 거였으면은 자스크 죽었는데 방금 그게 아니었어요.
Has been slain.
야, 쟤네 너무 센데 이거? 패시브는 다 모았는데. 와, 쟤네 기방이 너무 좋다. 맘먹고 기방하니까 뚫을 수가 없네. 게다가 우리가 또 신나 있으면은 자꾸 가토가차가 궁 써갖고 초치거든요. 딱딱한 건 하일이랑 가토가 짱이죠 진짜.
Lord resurrecting
아니면 2스킬 쓴 뭐 2스킬 쓴 후프라 정도? 오면 죽었다 진짜. 어? 야, 이 자식아, 너 겁나 잘 튀는구나. 어쩌라고 임마. 안돼, 제발 굴려버려. 나이스. 나한테 안 썼다. 그렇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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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암살자야. 그렇지. 굴려놔 굴려놔. 나 패시브가 없어요. 나 개찌질이야. 그렇지. 이거 뭐야? 어? 이게 뭐야? 다시 나오나? 나이스. 아, 욕심 냈어야 되는데. 1kill 더 먹어야 돼요 지금. 오버데스라서. 궁 써서 킬각을 놓치는 뭔 말이에요. 뜨끔해지게. 아, 자스크 뭔데? 왜 이렇게 킬을 많이 먹어? 비교당하게 또. 아, 아니 자스크가 아까 저랑 그거 뭐야, 같은 라인 간이 아니에요? 존나 비교당하겠네. 그렇지. 야, 내 거야. 뭐야 뭐야, 나 왜 궁 안 써줘? 궁이 안 써줘. 오히려 느리게 느리게 써준 게 개꿀이야. 그렇지. 뭔데 여기 뭐 있는데? 오, nice. <laughs> Double kill. 그렇지. 휘린드. 예. 어서 많이 본 장면이죠. 휘린드 돌아버려.
Ally has been slain.
아니 디아블로가 이거 따라한 거예요 여러분. 바바리안 느낌이란 말이야. 야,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언제 죽어? 야, 이거 정글 먹는 거 진짜 느리다. 고생 홍군형 내줘야겠네. 들어와. 아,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와봐. 덤벼. 잡을 거 나밖에 없잖아. 막말로 와봐 와봐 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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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그렇지. 뭐가 임마. 적당히 해. 들어와. 나 궁 일부러 안 썼다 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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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그렇지. <laughs> 일로 오란 말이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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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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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여러분 여기서 문제. 자, 방금 고센한테 궁을 맞추고 다시 제가 궁을 썼으면은 무조건 고센 잡은 거였어요. 방금 제가 고센한테 왜 궁을 쓴 다음에 궁을 쓰지 않았을까요? 퀴즈. 맞거든요. 방금은 제가 그냥 궁 쓴 다음에 다시 궁 썼으면은 고센 무조건 잡았거든요. 근데 왜 궁을 안 썼을까요? 죽을라고. 뭘 죽을라고 해요. 예. 그쵸? 고센한테 기회, 에이, 그냥 까먹은 거죠. 뭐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거기서는 궁을 안 쓸 이유가 없었거든요. 그냥 까먹은 거야. 여러분 이러지 마세요 진짜. 아니 자꾸 궁 쓴 다음에 궁 써야 되는 걸 까먹어. 너한테는 안 까먹어. 그렇지? 안 까먹을 거야. <laughs> 이거지. 어? 학습 효과라고 하죠. 두 번의 실패는 없거든. 두 번 실수하는 거는 멍청한 거야. 실수 안 해 나는. 바로 궁 때려버리고. 아까 여기 누구 있었는데? 자룡아, 세상 사는 게 힘들지? 일로와 임마. 일로와 임마. 패시브 맞아 마. 그렇지. <laughs> 적팀에 라푸라푸가 있다면 우리 팀에는 조자룡이 있죠. 난 조자룡만 보면 힘이 나. 자, 가자 가자. 나 돈 얼마야? 아, 나 그리고 돈도 많네. 막말로 오버데스도 아니고 1인분 하네. 이러면 됐지 뭐. 아니 막으로 오면 나한테 무조건 죽어. 이거 뭔데 너? 뭐야 너? 오, 궁? 시시기 연계라고 하는 거야 이거를. 그렇지? <laughs> 킬파티야. 뭐야 이거. 야, 궁채로 찢어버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궁극기가 없는데? 어떡하실 건데요? 그렇지? 다음 이 자식아. 다음 다음 다음. 뭐야? Quadra kill인가요? 아 뭐야? 아야야야, quadra 남았어, quadra 남았어, quadra 남았어, quadra 남았어. 야, 욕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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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부릴 건데요? 욕심 안 부릴 거야. 그렇지. 가토는 때리기가 싫어가지고. 오, 내 친구 내가 지켜. 그렇지. 딜 좀 확인하자. 나이스. 어? 딜이 없는데? 쟤 왜 체력이 안 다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저거는? 이거나 밀어야지. 아니 막판에 triple kill 먹어버렸네. 나이스. 아 이거 완전 펜타각이었는데 너무 아쉽네. 그렇지. 깜짝 놀랐죠? 이 라푸라푸의 알 수 없는 딜. 이게 선조의 힘이야. 궁 쓰니까 다 녹아버리네 그냥. 궁에 궁이 겁나 센 거예요 여러분. 아 나 평점도 우리 팀 2등이네. 찌질이가 아니야. 딜량 1등이네. 나 완전 에이스였네. 마냥 찌질이가 아니네.